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니지산지 여자 버튜버들이 쫄딱 망했다고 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게다가 니지산지에서 제일 잘 나가는 여자 버튜버가 누구야? 살로메잖아. 근데 그 살로메가 리리카선에서 컷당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니지산지 여자 버튜버들이 진짜 망했어요. 원래 니지산지 여자 버튜버들 인기 엄청 많았거든. 원래 니지산지가 업계 일 위였어요. hololive 조소 시절에도 니지산지는 이미 대기업이었단 말이야. 어? 그래가지고 마츠리도 나는 니지산지 좋아한다 이러면서 니지산지 팬심을 드러내고, 왜 니지산지 안 가고 호로라이브에 왔냐 이러니까 나는 좋아하는 건 멀리서 보고 싶다 뭐 이런 소리를 했어요. 근데 그게 뭔 소리냐, 사실 떨어졌다는 소리입니다. 떨어져가지고 만만한 중소기업인 hololive 오디션에 붙어가지고 hololive 온 거예요. 지금은 거의 입장이 역전됐지만은 그 당시에는 진짜 니지산지가 대기업이고 다른 애들은 다 조쏘였다 이겁니다. 그런데 날이 가면 갈수록 니지산지의 여자 버튜버들의 인기가 박살이 나기 시작해요. 왜? 가치코이 애들이 버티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는 거야. 왜? 여자 버튜버들이 남자들이랑 물고 빨고 어? 커플 방송하고 우결 찍고 이딴 짓거리를 하처하고 있으니까 남자랑 희덕거리는 모습이 자꾸 방송에서 나오니까 너무 못 버티고 그냥 나가버리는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여자 버튜버들의 인기는 박살이 나는데 남자 버튜버들의 인기는 유지가 되니까 계속해서 남자 버튜버들이 치고 올라오고 여자 버튜버들의 인기는 떡락을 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이거에 관해 가지고 반사이익을 본 거는 역시 호로라이브였죠. 호로라이브는 대놓고 우리는 여자 아이돌 그룹이기 때문에 남자랑 합방 금지다 이러면서 과거에 남자친구랑 커플 트위터를 하면서 남겼던 트윗이 발굴되며 갑자기 너 잘못했어 안 했어? 너 삼 주간 근신 이랬다니까. 이 정도로 빡시게 유니콘한테 아양 떨고, 여러분들 저희 여자 버튜버들은 절대로 남자랑 합방하지 않고 남자랑 사귀지도 않고 남자랑 결혼도 안 합니다 이랬다니까. 야구가 그래놓고 이제 와가지고 우리한테 뭐라고 하는 거라서 개빡치는데, 어쨌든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호로라이브가 니지산지에 떨어져 나가는 여자 버튜버들의 인기를 그대로 흡수해가지고 남자 오타쿠들 취향에 딱 맞는 방송을 제공해서 이렇게 떡상할 수가 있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재밌는 게 뭐냐면은 버튜버 방송 보는 애들은 대부분 남자야. 남자 시청자들을 대상으로 여자 방송인들이 버튜버로 활동을 하는 게 일반적이고 시청자 한 팔십 퍼센트는 남자거든. 그쵸? 근데 니지산지만 반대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남자 버튜버가 가장 인기가 많고 여자 버튜버들의 인기는 날로 떨어져 가고 있다 이거죠. 이례적인 모습이에요 정말로. 자, 그리고 정말로 깜짝 놀랄 만한 일은 바로 살로메마저 리리카한테 컷을 당했다는 겁니다. 야, 리리카가 어떤 애야? 홀로라이브에서 망한 기획인 데바이스 일기생 리그로스로 데뷔한 애잖아. 그리고 리그로스에서도 인기 없는 거 연주랑 원투탑을 다투는 애란 말이야. 근데 리리카한테 잡혔다? 리리카 선에서 컷당했다? 이거는 진짜로 큰일인 겁니다. 게다가 살로메 같은 경우는 진짜 유명한 애예요. 구독자가 백팔십일만 명이 넘습니다. 동시 시청자 십만까지 뽑던 친구예요. 그런데 요즘에는 평균 동시 시청자 이천 정도 나오는데 이때는 그냥 방송이 아니라 신년 방송이었단 말이야. 새해 첫 방송에 안주까지 불러와가지고 안주랑 합방한 건데 합방해가지고 겨우 일만 나와가지고 평소에 나오던 이천보다는 팔천 명이나 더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리리카한테 따였다 이거죠. 리리카는 구독자 육십만 따리에 홀로라이브의 학고 중에 학고인데, 야 진짜 니지산지 여자 버튜버들 진짜 개망했죠. 야, 어쨌든 요런 결과를 보면 야구는 계획을 수정을 해야 될 거라고 알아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야구는 아이돌 사업은 이제 끝물이다. 우리는 엔터테인먼트, 종합 엔터테인먼트로 가가지고 남자랑 여자랑 섞어 팔아야 되고 여자 버튜버도 다양한 남자들이랑 합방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러면서 리그로스를 만들어가지고 이걸 토대로 점점 남자랑 합방을 늘려나가려고 했단 말이야. 니지산지처럼, 브이스포처럼. 그쵸? 근데 브이스포는 나름 인기가 나오고 있어. 그런데 니지산지는 완전 나락을 갔단 말이야. 그러면 어떤 판단을 내려야겠어? 브이스포 따라가야겠어? 아니면 니지산지 보고 저러면 안 된다고 판단을 내려야겠어? 나는 홀로라이브는 니지산지를 보고 배워가지고 지금까지 회사를 키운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니지산지가 저렇게 했으니까 망했으니까 홀로라이브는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판단을 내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회사 규모는 홀로라이브랑 브이스포는 규모가 다릅니다. 브이스포 팬덤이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 뭐 버튜버 업계 세 번째 회사다, 어, 일, 이, 삼 등 나란히 한다 이렇게 하더라도 자기들보다 못한 작은 회사를 따라할 필요는 전혀 없다니까. hololive 팬덤에 비하면은 브이스포 팬덤은 한 줌단이에요. 그 한 줌단의 방송 스타일을 뺏겨가지고 대기업을 망칠 필요는 없다니까. 왜 브이스포를 따라하려고 하냐고. 이해가 안 된다니까. 오히려 그게 대세라고 생각해서 그대로 따라해가지고 hololive 애들 전부 다 남자랑 합방시키고 프로게이머 애들이랑 합방시키고 스트리머 서브 나가게 하고 이러면 나락갑니다. 어쨌든 브이스포를 보지 말고 니지산지를 보고 배우고 리그로스 이용해가지고 남자랑 합방시키려 하지 말고 그냥 기존에 하던 거나 잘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